안녕하십니까, 배움의 전당 조배흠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오면 리뷰고요. 자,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GS25 리얼프라이스 가쓰오 우동. 리얼프라이스 제품이 나왔네요. 아, 그런데 가격이 <laughs> 비싸요. 삼천구백 원입니다. <laughs> 리얼프라이스가 원래 좀 저렴하게 나오는 게 아니었나요? 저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, 리얼프라이스가 지에스피비 브랜드잖아요. 그래서 좀 저렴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삼천구백 원이면은 <laughs> 아, 일반 뭐 한일 제품들 있잖아요. 제가 맨날 까던 그 한일 제품들보다 더 비싸게 나왔어요. 동등하거나 뭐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. 뭐 비싸게만 나오는 게 아니거나 아니면은 이거는 좀 프리미엄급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좀 이것저것 많이 첨가해서 제대로 나왔다라고 봐야 될 텐데, 그래도 그렇지 삼천구백 원은 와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삼백삼십사 칼로리고요. 나트륨 천팔백칠십 밀리리터, 총내용량 이백십삼 그램. 뚜껑이 한일인데? 잠깐만요, 이거 한일에서 만든 것 같은데? 어, 아니네, 삼립에서 만들었네요. 예, 호빵. <laughs> 아, 저번에 근데 삼립에서 만들었던 게 어, 상당히 맛있었어요. 어, 그래서 기대를 해봅니다. 쭈 소스 있고요. 네, 이거 튀김이나 이런 후레이크겠죠? 네, 우동면 있고요. 뭐지? <laughs> 뭐가 비싼 거지? 가쓰오 우동이잖아요. 그래서 뭐 가격도 비싼데 뭐 가쓰오부시라도 좀 넣어주나 했는데 그런 것도 없고. 아참, 그리고 이게 지금 구매하시면 원 플러스 원이라, 예, 지금은 싸게 구입하시니까 제 거 리뷰를 보고 바로 가서 구입해 드세요. 맛있게 보이면은. 자, 그럼 오늘은 당연히 두 개를 먹을 건데요. 제가 항상 궁금해하던 게 있습니다. 이 우동에다가 라면 스프를 넣어보면 어떨까? 그래서 하나는 제대로 끓이고 요 하나는 물을 조금 더 넣어서 제 찌개의 비법인 <laughs> 왕라면 스프. 네, 저는 이거 몇 개 사다 놓거든요. 예, 가끔가다 뭔가 맛이 좀 모자랄 때 이거 넣으면 맛있어요. 요거를 여기에다 넣어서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뭐 사오면 리뷰와 섞으면 리뷰가 <laughs> 같이 되는 건가? <laughs> 네, 어쨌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조리해 오겠습니다. 자, 조리해 왔습니다. 그래도 게맛살이 들었네요, 게맛살이. 자, 라면 스프 넣은 것도 다 됐습니다, 조리가. 아, 어떨까 맛이. 자, 그럼 일단, 예, 기본 우동 먼저 먹어보고. 야, 리얼 프라이스인데 삼천구백 원이면은 이게 맛이 기대가 당연히 돼야 되는데, 어, 일단 비주얼로는 모르겠습니다. 절대 한일 제품이나 뭐 타 브랜드 제품들과 별 차이가 없어요. 게맛살 들어간 거 빼면은. 야, <laughs> 실망인데요. 일반 이 우동을 만드는 브랜드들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. 뭐 국물 맛도 뭐 쭈유향의 좀 깊은 맛은 아니고 약간 감칠맛 도는 쭈유향인데, 어 뭐 그렇게 따지자면 딱 가쓰오 우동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국물 맛이긴 해요. 근데 가쓰오부시의 그 진한 맛은 글쎄요, 생각보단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. 예. 차라리 게맛살을 넣어줄 바에 가쓰오부시를 조금이라도 넣었으면은 그러면 더 국물 맛이 더 풍부하게 날 텐데, 이건 뭐지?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아, 면은 두꺼워요. 여기 보면은 일단 뭐 밀가루는 호주산이고 굵기는 사누키 우동면만 굵기인데 사누키 우동이라고 안 써져 있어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쫄깃쫄깃하지는 않은 느낌입니다. 적당히 달고 적당한 쭈유 소스에 적당한 감칠맛에, 글쎄요, 일단 가격을 생각하면 상당히 좀 아쉽고요. 뭐 그렇게 큰 특색이 없어요. 그래도 일단 맛있긴 합니다. 뭐 기본 그 맛있는 이런 우동의 국물 맛은, 예, 재현을 잘 해내 가지고 어, 맛은 있는데, 뭐 이런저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보면은 어, 모르겠네요. 비싸지만 맛있는 우동, 그 정도로 평가를 내려야 되겠습니다. 예. 자, 그럼 자, 제가 라면 스프 섞은 거, 자, 어떤 맛일까? 와, 궁금하네. 의외로 라면 스프에 그 간장 소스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본 건데 <laughs> 맛있다. 어, 상당히 맛있어요. 라면 스프가 맛을 압도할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. 간장이 오히려 이 쭈 소스가 압도를 해요. 거기에서 이 라면 스프는 뒤에서 받쳐주는 느낌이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어, 감칠맛도 훨씬 더 살아나고 좀 라면스러운 우동이라고 그래야 되죠. 예, 좀 그런 느낌. 우동이 좀 달큰하잖아요. 예, 그 달큰한 맛이 살짝 줄어서 진짜 라면의 느낌이 됐어요. 그럼 요거는 조금 있다가 먼저 번 보여드렸던 그 새우 머리 튀김 있죠. 예, 그거 몇 개 집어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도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. 자, 그럼 일단 예, 오리지널 다 먹고 그 다음에 예, 저거 마저 먹겠습니다. 또 건더기 양은 푸짐하게 들었습니다. 대표적인 게 우동을 많이 내는 게 한일 제품이죠. 한일 제품과 비교해 봤을 때 음, 국물 쪽에 훨씬 더 감칠맛이 있고 간장 소스의 존재감도 확실하고 건더기도 굉장히 풍부하고, 리얼 프라이스란 말을 뺐으면은 어, 괜찮은 우동이 나왔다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 먹었고요. 야, 여기에다 진짜 밥 말아 먹고 싶네요. 자, 그때 <laughs> 넣었던 거 청새우. 네, 몇 개만 넣겠습니다. 네, 요게 비주얼입니다. 제대로 된 일식 느낌의 그 비주얼. 자, 그럼 좀 섞고. 네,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겉에 튀김은 좀 눅눅해지는데 안에 이제 본체가 튀겨진 거는 어, 계속해서 바삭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먹어도 괜찮더라고요. 오히려 이렇게 해서 좀 섞어주면 이 새우 머리에 좀 조미된 그 느낌이랑 그 새우의 향 같은 게 여기 국물에 스며들면서 훨씬 더 맛있겠죠. 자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
야, 이거지 이거. 아까 제가 넣은 왕라면 스프 말고 새우탕면 스프를 넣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아주 살짝 짜요. 그 물높이에서 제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넣었거든요. 만약에 해 드실 분이 계시면 조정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이 우동으로 말고도 딴 우동으로 하셔도 괜찮고. 음. 국물을 좀 남기고, 일단 뭐 아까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. 가격에 비해서는 임팩트가 약간 아쉽고, 또 그리고 리얼 프라이스라는 게 좀 저렴하게 나오는 건 줄 알았더니 특색 없이 가격만 타 브랜드와 맞춰서 나오는 그런 우동이라 약간 실망이 됐고, 일단 전체적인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칠맛이나 뭐 이런 거 뭐 풍미나 뭐 건더기의 양 이런 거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, 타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어, 맛있어요. 정말 잘 나오는 제품인데 자꾸 이 리얼 프라이스라는 거를 떠올리게 되니까 실망을 하게 되는 거고, 이거 상관없으면은 정말로 정말로 타 브랜드와 비슷한 가격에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우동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. 근데 물론 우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야 뭐 그런 거고, 보통 우동의 맛을 모르고 그냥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모르겠어요. 그리고 한번 라면 스프는 꼭 <laughs> 넣어서 드셔보세요. 와, 이거 진짜 색다른 맛입니다. 진짜 별미예요. 정말 정말 잘 어울려요. 이 우동 소스와 그 스프와의 와, 그 융합이 진짜 이거는 원래 있었던 느낌의 그 국물 맛이거든요. 어 그래서 이거는 꼭 한번 해 드셔 보길 추천드리고요. 뭐 이거 말고 다른 우동으로 해 드셔 보세요. 좀 더 싼 우동이나 아니면 맛이 없는 우동이나, 그 우리나라 그 포장마차에서 파는 우동 있잖아요. 예, 약간 그 느낌이 들 수 있고, 그 포장마차에 파는 우동에다 고춧가루를 좀 쳐먹을 때 약간 그 느낌이 날 수도 있고, 그리고 아까 새우 머리 넣었잖아요. 와, 환상입니다 진짜로. 그 국물을 머금고 새우 머리를 딱 씹으면은 와, 이게 새우 맛이 팍 품어져 나오는데 정말 정말 이 가쓰오 우동 이런 거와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래서 뭐 두루두루 뭐 이것저것 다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해 드셔보시길 바라겠고, 뭐 평 자체는 좀 본말이 전도된 느낌이 있는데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